이거 임대시장도 부익부 빈익빈이야. 양극화가 분명히 좀 벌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다 그런 것 같아요. 사회 전반적으로 보면 제가 이제 처음에 이 비즈니스 시작할 때 어떤 경제 상황이나 이런 그 시대 상황 요거보다도 코로나 상황이 오히려 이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더 가속화된 어떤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나? 라는 느낌이 시장에서 이렇게 보면 많이 이런 상황들을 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와, 이게 자본주의 사회니까 뭐 자본이 물론 많아야 또 여유가 있어야 그걸 버텨내는 것도 맞겠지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임대시장, 투자시장 다 마찬가지예요. 진짜 부익부 빈익빈이에요. 예를 들면 아까 임차 얘기도 했지만 기본 월 임대료 500 이상 낼 수 있을 정도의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게 그래도 여력이 좀 있는 편이잖아, 실제로는. 근데 그것마저도 요즘에는 그 수요가 조금씩 떨어지는 것 같고요. 거기다 이제 왜냐하면 투자 시장이 일단은 그 막혀 있다 보니까 이런 프랜차이즈 하는데도 예를 들면 지점 개설하는 게 늦어지고요. 이제 도미노처럼 벌어지는 거지 계속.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쉽지 않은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삼성이나 이런 뭐 쿠팡 아니면 뭐 아마존 같은 회사들은 이미 자본력이 있고 지금 계속 흑자로 전환이 돼가지고 운영을 잘 하고 있긴 한데, 지금 코로나 때 가장 그 이제 좀 임차로 많이 들어왔던 업종들이 IT나 코인 쪽이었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주변에 저희가 겪는 거 보면 임대료 한 400만 원에서 800만 원 정도로 들어가 있는 임차사들은 이제 코인이나 IT 쪽이 잘 안 되니까 잔금을 못 치른다던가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공실률은 낮아질 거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양질의 임차는 아닌 것 같아서 이게 안정적으로 오래 있는 임차인보다는 빨리빨리 그만 회사 없어지고 또 공실 몇 달 놔뒀다가 또 입주했다 약간 이런 임차사들 비중이 점점 커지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좀 들더라고요, 요즘에.
최근에 이제 시장 상황이나 이쪽에 이제 그 얘기들을 들어보면 아까 이제 그 얘기하고 맥락이 비슷한데요. 지금 스타트업, 그러니까 스타트업 말 그대로 투자를 받아야 되는 회사들이죠. 그리고 그 IT 회사들, 그 다음에 이제 신생 코인이나 이런 유행처럼 요즘에 최근에 다가왔던 그런 데들 같은 경우는 어찌됐건 상황은 한꺼풀 지금 지나갔다 보니까 아까 돈이 안 돈다고 표현했잖아요. 지금 투자를 할 수 있는 시장도 아니고 지금 한 3, 4년 동안 호황기에 코로나 때 그쪽은 또 호황기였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거기는 투자를 좀 잘 받았죠. 그래서 펑펑 잘 썼어요, 사실은.
그게 여실히 지금 나오는 것들이 보면 공유오피스 공실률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실제로. 공유오피스 같은 경우는 공실에 잡히진 않지만 실제로 패스트5나 위워크나 이런 데 공실률이 지금 30% 가까이 된다고 하면 미국의 공실률 지금 상업용 부동산 공실률 그거를 대변하는 수치예요. 실제로 보면. 그 정도가 30% 정도 되는 그 상황이라고 하면 거의 사업이 안 된다고 보는 거죠. 실제로는. 그런 그 현상들을 보면서 결과적으로 보면 그 오피스의 규모나 퀄리티나 이거에 따라서 비싼 데는 비싸고요. 싼 데는 싼 거예요. 그래서 저걸 평균치를 내놨을 때 뭐 임대료 상승률이 뭐 6%, 강남 같은 경우 뭐 8%, 10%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어떤 상황들을 보면 뭐 돈 잘 버는 기업들, 대기업들이나 요런 요즘에 그 뭐 아이콘이라고 그러나? 요즘 큰 그 업체들, 요런 업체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근무 환경도 좋고요. 공간도 아주 잘 만들어 놓고요. 뭐 이런 창의성 뭐 이런 공간 해가지고 회의실이니 뭐 공용 공간들, 개인 공간보다 공용 공간에 사실 많은 할애를 하죠. 그런 공간들을. 그래서 이제 그 인당 점유 공간이 되게 많아진 거예요. 쾌적한 거지. 그러면서도 실제로 이제 요 인당 어떤 점유 면적 면에서 보면 평균치보다는 훨씬 퀄리티가 좀 높을 거예요. 그런 데서 부익부 빈익빈이 있는 거예요. 오피스 시장도. 그래서 지금 최근에 여의도나 강남이나 을지로나 대형 건물들은 아주 그리고 좋은 건물들 있잖아요. 그런 건물들은 서로 들어가잖아요. 임대료가 비싸도 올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보셔서 알겠지만 중소형 건물들, 건물 컨디션이 좀 열악한 것들, 낙후된 것들, 노후된 것들은 실제로 선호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임대료가 쌈에도 불구하고. 임대료가 저렴하고 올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오히려 또 임대가 안 나가는 상황도 벌어지는 거고. 그게 이제 좀 그 오피스 시장도 양극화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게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도 하는데 내가 이제 클라이언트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지금은 가장 비싼 걸 사라고 얘기를 해요. 부동산도. 가장 비싼 걸 사는 게 리스크가 오히려 그게 더 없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실제. 여러분들 아파트 가서 보시면 같은 한 동에서도 아파트 가격이 층별로 다 다르잖아요.
근데 대다수 사람들은 투자를 잘 안 해보거나 내 자본이 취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저층으로 내려와요. 잘 안 팔리는 걸 사신다고. 근데 투자는 내가 그걸 팔아야 내 수익이잖아요. 그럼 잘 팔리는 물건을 사는 게 맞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팔고 싶을 때 팔릴 수 있는 물건, 그리고 누구나 사고 싶어 하는 물건을 사는 게 투자다라고 생각을 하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 그 얘기를 하지만 그 동네 가서 가장 비싼 게 어찌 보면 가장 좋은 물건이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임대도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임대 물건 여러분들 찾으러 가지만 비싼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건물 컨디션이 좋거나 입지가 좋거나, 그쵸? 유동이 많아서 그 권리금이 높거나 이런 이유들이 있어서 비쌀 거란 말이에요, 임대료도. 근데 싼 것만 찾는 사람들은 보면, 아, 저 집은 좀 한 몇 달 있다 또 문 닫겠네? 이런 집에 꼭 가. 임대료 내 돈에 맞춰가지고 그거를 찾거든요. 그 목적을 잠깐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클라이언트들한테 어필해질 내용들을 한마디라도 좀 더 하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비싼 거를 소개해 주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걸 얘기를 해줘서 그 사람이 성공하게 해줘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역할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고객하고 같이 사는 거예요. 그 고객이 300만 원짜리 임대를 찾았는데 장사가 안 되는 자리에 300만 원 하면 6개월 뒤에 망하고 나올 거 아니야. 그러지 말고 그 사람이 정말 사업을 잘해서 돈을 많이 벌게 해주는 그 방법을 찾는 게 진짜 여러분들이 프로라고. 고객하고 접할 때 물론 대표님은 고객님하고 이렇게 접점에서 안 부딪혀 보셔서 그래요. 그거 쉽지 않아요. 이 얘기 하겠지. 근데 잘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진짜 프로라고 하는 사람들, 영업을 잘하고 비즈니스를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어떤 특징이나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비즈니스 하는지. 고객을 설득할 수 있어야 돼. 고객한테 끌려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 2권 책 나왔습니다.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부자 되시는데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입지 관련해서 열심히 제가 돌아다니면서 파악한 내용들을 이 책 안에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으셔서 실제로 이제 임장이나 이걸 하실 수 없는 분들은 이 책을 참고하시고 관심 지역들을 찾아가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